여러분들, 이제 곧 2025년이잖아요. 3개월만 있으면 2026년. 그런데 이거 옛날 아이스크림 아니야? 대롱대롱? 다음에 아이스크림이 땡겨서 편의점에 갔는데 거기에서 뭘 아이스크림을 고르다가 대롱대롱 발견했어요. 일단 맛을 보기 위해 일단 숟가락을 가져왔습니다. 우와, 까는 곳은 여기고요. 자, 이거 거의 96년대 전에 있던 아이스크림 같은데 이걸 이렇게 까서 먹는 거나 봐요. 오. 넣는 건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냄새. 냄새 엄청나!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쪽을 돌려서 하는 거예요. 우와, 제발. 왜 안 되지? 세게 해야 되나? 에? 우와, 드디어 왔다. 일단 맛을 보게요. 일단 맛은 볼게요. 와, 오렌지 맛나. 맛난다. 오, 진짜 옛날 맛이 난다. 이게 옛날 아이스크림 같은 맛이 나. 진짜 옛날 맛인데? 맛보기 성공. 자, 대롱대롱을 맛봤고, 자, 오늘 먹방 굿!